지금부터 친일매국 핵오염수 윤석열 타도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일본의 핵오염수 해양투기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빠르면 당장 오 일 뒤에도 핵오염수가 핵오염수를 바다에 뿌리겠다고 국민들은 우려와 불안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도 윤석열은 우리 민중에게 핵오염수를 먹이는 친일 매국짓을 해대고 있으며 국민의힘도 거들고 나서서 횟집 먹방이나 하는 판국입니다. 파쇼적인 공안 탄압과 광란적인 북침 책동에 미쳐 날뛰는 윤석열을 하루빨리 타도합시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일매국 핵오염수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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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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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일본, 한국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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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국주의 철거하라! 철거하라! 첫 번째 발언으로 민중민주당 학생당원 발언 듣겠습니다.
핵오염수의 방류 날짜가 칠월 초로 특정되었습니다. 일본은 자국의 이익만을 고집하며 핵오염수를 하루빨리 처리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민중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당하는 현 시점에서 우리 국민의 이익을 대변해야 할 윤석열 정부는 일본의 대변인실이 되었습니다. 한일 정상회담 이후로 한국 국민들의 이해를 구하겠다고 하더니 핵오염수 처리에 가장 현실적인 대안은 오염수 방류밖에 없다는 망언을 하며 일본의 범죄적 행위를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핵오염수 방류로 어려움을 겪는 상인들을 응원한다는 핑계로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회를 먹고 오염수 방류를 반대하는 것은 비과학적 괴담을 믿는 것이라며 민중들을 우롱했습니다. 온 민중이 반대하는 목숨이 걸린 사안에서 국민의 대표라고 나온 사람들이 철저히 반민중 매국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윤석열과 국민의힘 무리의 친일 매국성은 정권이 출범할 때부터 이어져온 본색입니다. 일본은 우리를 침략하고 수탈한 죄로 군대를 갖지 못하는 것임에도 윤석열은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을 강조하며 일본의 재무장을 적극 지지했습니다.
일본을 방문했을 당시에는 일제국주의 식민지배를 적극 찬성한 전형적인 한국 멸시론자, 침략론자의 오카쿠라 덴신의 말을 인용하며 한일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삼일운동 기념사에서도 독립이라는 말을 빼고 만세운동이라고 격하했으며 세계사의 변화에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 국권을 상실했으니 이제는 일본과 협력해야 한다는 망언을 했습니다. 그 결과로 일본의 전쟁 범죄를 눈감아주는 강제징용 제삼자 변제안을 갖다 놓으면서 과거사 문제를 매국적, 졸속적으로 정리하고 북침 핵전쟁 훈련에 열을 올리고 있는 게 윤석열 정부입니다. 민중의 안전, 민족의 자존심까지 모두 다 팔아먹고 윤석열이 얻어온 것은 우리 모두를 위험 속에 몰아넣는 핵전쟁 위기입니다. 우리가 왜 전쟁을 해야 합니까? 우리가 왜 우리를 침략하고 약탈하고 학살했던 일본과 손을 잡아야 합니까? 우리 민족인 북을 적으로 규정하는 것은 전적으로 외세의 기준입니다. 우리는 같은 민족인 북을 적으로 둘 필요가 없습니다. 오로지 윤석열의 친일 매국 행각으로 전쟁 위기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미국, 일본 제국주의의 조종하에 외세의 기준에서 적을 규정하고 반북 정서를 고조시켜서 우리 땅을 핵전쟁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민중의 생활권은 무시하고 민중의 생명권은 멸시하며 같은 민족이라고 할 수 없는 천하의 친일매국노 윤석열을 우리는 타도해야 합니다. 역사상 민족과 민중을 배반한 자는 타도 대상이었습니다. 민중의 뜻을 거스르는 모든 세력들을 분쇄하는 가장 첫 번째 임무는 윤석열 타도입니다. 역대 친일 반역 정권의 최후가 그랬듯이 윤석열과 그 추종 무리들은 반드시 파멸할 것입니다. 윤석열을 타도하고 이 땅에 민중 중심 새 세상을 이룩할 때까지 힘차게 투쟁합시다. 투쟁!
네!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일매국 핵오염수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학생당원 발언입니다.
이십팔 일 윤석열의 막말은 반복 호전에 미쳐 그 선을 넘었습니다. 무책임한 국가관을 가진 반국가 세력들이 핵무장을 고도화하는 북한에 대해 유엔 안보리 제재를 풀어달라고 읍소하고 종전선언을 노래 부르고 다녔다고 전 정권에 대한 망언을 일삼았습니다. 이게 한 나라의 대통령이란 작자 입에서 나올 말과 표현들입니까? 이제 윤석열은 천공을 넘어서 전광훈까지 스승으로 모시는 겁니까? 대통령이 자유총연맹 창립 기념행사에서 참석해 발언한 것은 천구백구십구 년 김대중 대통령 이후 이십사 년 만이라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단체는 이승만과 장제스가 주도해 조직한 아시아민족 반공연맹에 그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평양 점령, 잠수작전, 정권 종말에 북침핵 전쟁 연습을 발휘되며 선제 타격, 전면 전쟁을 도발해대는 전쟁광 윤석열 정부입니다. 윤석열이 서울중앙지검장이었던 시절 아예 자료가 없어진 것은 초유의 일이라고 합니다. 일 년 만에 열린 내각은 이명박 정권 장관을 지냈던 사람들, 비비케이 의혹을 무혐의로 덮어줬던 부정부패하고 무능무지한 친일친미 사 대 매국노들로 꽉 들어차 있습니다. 통일부 장관 후보자 김영호는 남북 정상이 만나 합의한 공동선언을 파기할 것을 요구했으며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들을 자발적 매춘부로 적은 뉴라이트의 반일 종족주의 책에선 지금까지 나온 어떠한 책보다 인상 깊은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망언한 바 있습니다. 국민 권익위원장에 내정된 김홍일은 이명박의 다스 실소유주 및 비비케이 의혹에 대해 무혐 일 년 전 내각 장관들을 임명했을 때 가족 비리, 음주운전, 사학 비리, 성범죄 등으로 서너 차례 무더기로 자진 사퇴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경제위기, 민생 파탄을 넘어서 이 땅에 핵전쟁을 불러오며 노동자 농민을 가죽이는 윤석열을 향한 종교계에서의 비판의 목소리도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퇴진 시국 기도회에서 신부님들까지 나서 일본이 우리나라에 사과할 필요 없다고 하면 다음날 윤석열은 천공의 말 따라 일본은 백 년 전 일로 무릎을 꿇을 필요 없다고 하고 초등학교도 나오지 못한 천공이 수능이 없어질 것이고 없어져야 한다고 말하자 수능을 어렵게 내지 말라는 헛소리를 시전하고 교육청을 압수수색에 들어갔다고 일갈했습니다. 천공이 무슨 말만 하면 윤석열이 앵무새처럼 다 따라한다는 겁니다.
일본도 위험하다는 핵오염수 방류를 오로지 윤석열 정부만이 안전하다며 적극 지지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선 반대 시위가 해상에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오염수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평화의 길은 정의와 공정, 민주주의의 길은 윤석열을 몰아내는 것뿐입니다. 윤석열을 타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가 위험합니다. 핵오염수는 해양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비는 바닷물이 수증기로 증발해 내리는 것이기에 우리는 모든 농작물, 축산, 농업, 어업 전부 망조에 들 것입니다. 윤석열이 망가뜨린 민생으로 민중은 매일매일 죽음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올여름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비단 핵오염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작년 윤석열 취임 이후 끔찍했던 포항과 서울의 일대 침수 사망 사건이 기억이 납니다. 신림 일대 반지하에서도 가족들이 쏟아지는 물에 지하를 탈출하지 못해 집이라는 보금자리에서 차가운 시신으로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타도 없이 우리 민족, 민중의 미래도 없습니다. 칠월엔 나토 정상회의가, 팔월엔 한미일 정상회담이 예고되어 있고 이는 명백한 핵전쟁 모의로 될 것입니다. 전쟁 아니면 항쟁입니다. 우리 민중은 단결된 힘으로 반윤석열 항쟁을 일으켜 전쟁을 막고 민중민주사회의 주인으로 서야 합니다. 친일 친미, 파쇼호전, 부패 무능, 총체적 난국, 윤석열 타도의 한길에 우리 모두 한 사람같이 싸워나갑시다. 투쟁!
힘차게 구호 오염수 윤석열 타도하자. 파쇼 호전 불안한다. 친일매국 전쟁동맹 윤석열 타도하자. 원한가 부르겠습니다.
너의 가슴에 박힌 총 만이 울부짖는다. 까맣게 가슴을 다 드러나 터질 것만 같아. 누구냐 민족의 가슴에 검은 총판을 박은 자, 역사가 살아있는 한 끝장을 보리라. 내 머리 끌려간 누구야, 눈을 감아라. 숨 막히는 너의 그 원한을 모두 다 봐주리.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피의 진실은 외친다. 역사가 살아있는 한 끝장을 보리라. 역사가 살아있는 한 끝장을 보리라. 이제 왔느냐 이제야 박살자 원수야. 이제 심판의 때가 왔노라. 나의 눈을 보라. 오로지 내 몸뚱아리로 나간다 목숨을 걸고 역사가 살아있는 한 끝장을 보리라. 누구냐 민족의 가슴에 검은 총판을 박은 자, 역사가 살아있는 한 끝장을 보리라. 끝장을 보리라.
힘찬 구호로 정당연설회 마치겠습니다. 친일매국 핵오염수 윤석열 타도하자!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미국, 일본, 한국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자! 투쟁!